홍하 그레이트홍쌤과 함께하는 생명과학 1 1강 생물의 특성입니다. 모든 생물은 세포로 구성되어 있으며 물질대사를 하고 자극에 대한 반응을 하고 항상성을 유지하며 발생과 생장을 하는 개체 유지 현상을 나타내고 또한 생식과 유전, 적응과 진화라는 종족 유지 현상을 나타냅니다. 이 강의를 통해서 생명현상의 특성가 어떤 특성에 해당하는지를 구분할 수 있는 것을 목표로 삼으면 되겠습니다. 먼저 세포로 구성입니다. 생물체는 구조적, 기능적 기본 단위인 세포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이미 통합과학에서 배웠습니다. 생물은 개체가 하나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는 단세포 생물과 여러 개의 세포가 조직, 기관, 개체를 조직적, 유기적으로 구성하는 다세포 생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또한 원핵생물과 진핵생물로 구분할 수도 있는데요. 원핵생물은 원핵세포로 이루어진 생물을, 진핵생물은 진핵세포로 이루어진 생물을 말합니다. 두 생물의 가장 큰 특징은 핵막의 유무인데요. 원핵생물인 남세균을 보면 세포막 안쪽 세포질에 DNA가 이렇게 노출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 진핵생물인 클로렐라는 DNA가 핵 속에 담겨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정리하면 원핵생물은 핵막이 없기 때문에 핵이 없다라고 할 수 있고요. 진핵생물은 핵이 있는 생물입니다. 핵처럼 막 구조를 갖는 세포소기관은 원핵생물에는 전혀 없고, 진핵생물은 엽록체와 미토콘드리아와 같은 막 구조를 갖는 세포소기관이 존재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구분 기준에 따른 원핵생물은 대장균이 여기에 해당이 되고요. 진핵생물은 짚신벌레, 아메바, 코끼리, 소나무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 생물은 물질대사를 한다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물질대사를 정의하면 생물체 내에서 일어나는 모든 화학 반응으로 여기에는 반드시 효소가 관여하고 에너지 출입이 함께 일어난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림을 보면 간단한 저분자 물질로부터 복잡한 고분자 물질을 만드는 것을 바로 동화작용이라고 하고, 복잡한 고분자 물질로부터 간단한 저분자 물질로 분해하는 것을 이화작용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동은 함께 동, 이는 나눌 이, 이렇게 한자로 풀이할 수 있는데요. 쉽게 설명해서 저분자 물질은 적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고 고분자 물질은 많은 에너지를 가지고 있다. 따라서 저분자 물질을 고분자 물질로 합성할 때 에너지를 흡수해야 하고요. 반대로 이화작용은 많은 에너지를 가진 고분자 물질을 분해하여 저분자 물질을 만드는 분해 반응이기 때문에 에너지를 방출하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오른쪽 그래프로 나타내었는데요. 그래프를 볼 때는 먼저 X축과 Y축을 살펴봐야 하죠. 반응 시간에 따라 에너지의 양이 증가하는 그래프는 바로 에너지를 흡수한 흡열 반응에 해당이 되므로 동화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고요. 반대로 반응 시간에 따라 에너지량이 감소하는 이 그래프는 에너지가 방출되므로 발열 반응을 일으키는 이화작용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외우기 쉽도록 정리하면 동화작용은 에너지를 흡수한다, 흡열 반응을 일으키고 물질을 합성한다, 히읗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고, 이화작용은 에너지를 방출한다, 그리고 발열 반응을 일으키고 물질을 분해한다, 비읍이라는 공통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외워두시면 편합니다. 동화작용의 예로는 대표적으로 광합성이 있고요. 물질을 합성하는 단백질 합성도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반면 이화작용의 예로는 세포호흡과 소화가 여기에 해당이 됩니다. 다음으로 생물은 자극에 대해 반응하며 항상성을 유지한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자극에 대한 반응인데요. 생물은 생물체 안과 밖에서 환경 변화를 겪게 됩니다. 그것이 바로 자극인데요. 이 자극을 감지하고 적절하게 반응한다는 특징입니다. 이것은 상대적으로 짧은 시간에 이루어진다 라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식물의 줄기에 빛을 비추면 굽어 자라게 되고, 지렁이에게도 빛을 비추면 어두운 곳으로 이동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얼굴을 향해 날아오는 야구공을 피하는 것도 자극에 대한 반응의 예입니다. 이런 생물이 자극에 대하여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유지하려는 성질을 조금 어려운 말로 항상성이라고 합니다. 사람의 경우 신경계가 작동하여 전기신호와 화학신호로, 그리고 내분비계에서는 호르몬을 분비해 체내 환경을 일정하게 조절을 합니다. 자, 예를 들어 사람은 더울 때 땀을 흘려 체온을 조절하게 되고요. 식사 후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의 분비량이 증가하는데요. 식사 후에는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가 증가하기 때문에 혈당량을 조절해야 합니다. 그리고 물을 많이 마시면 오줌의 양이 증가하는데 혈액 속의 나트륨 이온 농도인 삼투압을 조절하는 현상입니다. 이 세 가지 조절작용으로 항상성을 유지한다는 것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생물은 발생과 생장을 하는데요.
발생은 다세포 생물에서 수정란이 세포 분열과 기관의 분화 과정을 통해 하나의 개체가 되어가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기관, 눈, 코, 입, 심장, 팔, 다리 이런 기관들이 있죠. 예를 들어 개구리의 알이 올챙이를 거쳐 뒷다리가 쑥, 앞다리가 쑥 개구리가 되는 과정은 바로 발생의 예입니다. 두 번째로 생장은 개체가 세포 분열을 통해 세포수를 늘려감으로써 자라나는 과정인데요. 예로는 어린 개구리가 성체 개구리로 되는 것을 들 수 있습니다. 이 발생과 생장은 공통적으로 세포 분열을 통해 이루어지므로 거의 동시에 일어난다고 할 수 있기 때문에 묶어서 설명합니다. 다음으로 생식과 유전인데요. 먼저 생식은 생물이 자손을 만드는 것을 말하며 무성생식과 유성생식으로 구분합니다. 세포가 분열할 때 분열 전 세포를 모세포, 그리고 분열 후 세포를 딸세포라고 부르는데, 이 아메바의 분열법처럼 수정 없이 새로운 개체를 형성할 때는 자손이 부모와 동일한 유전적 구성을 가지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이런 방법으로 생식하는 것을 무성생식이라고 하고요. 남자의 정자, 여자의 난자가 서로 다른 유전 정보를 가지고 수정을 하기 때문에 자손의 다양한 유전적 구성이 나타나는 특징이 있는 것은 유성생식이라고 합니다. 이런 생식 과정을 통해 자손이 어버이의 형질을 이어받는 것을 바로 유전이라고 하죠. 예를 들어 어머니가 적록색맹이면 아들도 적록색맹이다. A형인 부모 사이에서 O형인 자녀가 태어난다는 것은 유전 법칙과 가계도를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물은 적응과 진화를 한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적응은 생물이 환경 조건에 맞게 몸의 형태, 기능, 생활 습성 등을 변화시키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이런 생물들이 여러 세대를 거치면서 환경에 적응한 결과 하나가 아닌 집단의 유전자가 변하고 형질이 달라져 새로운 종으로 분화하는 것을 진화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사막여우는 열을 잘 방출할 수 있는 얇고 큰 귀를 가진 반면 북극여우는 열을 잘 보존할 수 있는 작은 귀와 짧은 팔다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여러 섬이 모인 갈라파고스 군도에 있는 핀치를 나타낸 건데요. 먹는 먹이에 따라 부리 모양이 다르게 적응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에는 진화의 요인을 여러 가지로 설명하는데요. 먼저는 토끼가 두 무리로 나뉘어 떨어져 살게 되었다는 지리적 격리, 서로 다른 환경에 살면서 유전자가 변하는 돌연변이가 나타났다. 마지막으로 돌연변이체 중 환경에 가장 잘 적응한 개체가 오랜 세월 동안 살아남는 것, 즉 자연 선택되었다라는 여러 가지 요인을 통해 진화의 과정을 설명하기도 합니다. 만약 어떤 것이 생물인지 아닌지 헷갈릴 때 지금까지 설명한 7가지 특징 중에서 단 하나라도 해당되지 않는다면 생물이 아닐 가능성이 높다라고 우리는 판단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런 적응과 진화의 과정은 자극에 대한 반응과는 달리 상대적으로 매우 긴 시간 동안에 걸쳐서 일어난다는 것 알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것으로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복습까지 챙기세요. 지금까지 그레이트 홍쌤이었습니다. 홍빠!